예, 오늘도 12연기와 위빠사나, 12연기 무명에서부터 해갖고 생로병사, 이론적으로는 이제 누구든지 불교에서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다 아는 이야기다, 이런 이야기고, 위빠사나도 한마디로 말하면 알아차림, 탁 알아차림, 그게 위빠사나다, 이런 이야기. 부처님께서 깨친 이후에 오비구를 찾아가서 첫 번째 법문을 했다 해서 초전법문이다. 초전법문, 이게 다 한문이잖아요. 저 아쉬운 게 우리나라 불교가 중국을 거쳐서 한국으로 들어왔다. 이건 달리 말해갖고 인도의 불교가 중국을 거치면서 한문화가 들어가서 그 어려운 한문화를 코팅해갖고 우리나라로 오는 바람에 이 불교가 엄청 어렵게 되었다. 이런 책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 책 저자가 미얀마 사람이래요. 우리가 그 부처님이 한문을 모르고 몰랐다면 한문이란 게 뭔지도 몰랐어요. 그런 부처님의 가르침을 중국으로 거쳐오면서 한문으로 코팅당해갖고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 불교를 배우는데 너무 힘들다, <laughs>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때 참 아쉽게요. 인도에서 배로 바로 빨리어로 된 저기 방글라데스가 가장 처음으로 이제 불교를 문자화했다 하더라고요. 그 왜 그러나 하면은 인도에서 불교가 발생돼 갖고 이제 방글라데시라고 뭐 이런저런 루트로 이제 뭐 중국으로도 가고 뭐 베트남도 가고 이랬는데, 방글라데스에서 이 스님들이 그 당시에 다 암송을 했다더군요. 부처님이 돌아가시고 그 누구냐, 가섭이에 의해 갖고 500명의 깨달은 아라한들이 모여서 부처님이 이런 설법을 했고 이런 설법을 했다. 그래갖고 크게 나누면은 하나는 율장이요 하나는 경전이다 합니까? 부처님 시절에 이런 것은 하면 안 된다 하고 정해놓은 것이 계율이라. 그거를 율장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부처님의 말씀을 기록한 것이, 기록은 아니죠. 그냥 외운 거. 아난이 부처님께서 이런 이런 설법을 했습니다 하면은 500 그 아라한들이 들어보고, 아, 나도 그런 이야기 할 때 옆에 있었어, 이러면 인정됩니다. 그럼 우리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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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웁시다 해갖고 500명이 다 외웠어요. 그러니까 500명이 똑같이 하니까 그게 전승되고 한 200년을 전승된대. 방글라데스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나 하면 그 부처님의 말씀을 외우고 있던 스님들이 정치와 관련돼 갖고 많은 스님들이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위기가 오는 거라. 아이고, 이러다가 이 암송하는 부처님 말씀을 암송하는 스님들이 없어지면은 그럼 부처님 말씀이 사라지나? 위기감이 다가왔어. 그러니까 요걸 그러면 글자로 적어놓자. 이래갖고 문자가 되었다. 그게 언제냐 하면 BC 한 20년 정경. 그러니까 한 BC 0, 0이지 0. BC 20년 경에 아니면 BC 1세기 경에 이제 부처님의 경전이 문자화 되기 시작했다. 이 문자화 되면서 뭡니까? 이 문자화 시키면서 자신의 주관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순금 하면은 100% 순금은 없다 아닙니까? 거기에는 뭐 90%, 뭐 18K, 뭐 16K 계산하면서 완전한 금 말고도 부수물이 섞인다, 이런 이야기 되겠죠. 그래서 부처님의 그때 그 당시, 내가 그 당시에 부처님의 입장이 떡 되었을 때, 분명히 이제 초전법문을 할 때 사성제를 설했다 아닙니까? 사성제를 설하면서 고가 뭐냐? 생로병사에다가 또 뭐 만나고 싶은 사람 못 만나고, 뭐 만나기 싫은 사람 만나야 되고, 원하는 거 못 얻고, 오온이 자체가 괴로움이다. 그리고 사고 팔고다. 8가지의 생로병사, 보태면 8개 아닙니까? 8개의 괴로움이 있다. 정말 고집, 이러한 괴로움이 어떻게 해서 모이느냐? 모이느냐는 뭐냐? 하면 이러한 괴로움은 각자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각자가 다 달라. 어떤 사람은 대학교 입시 시험 치러 갖고, 아니 서울대학교 원서 내가 서울대학교에 떨어졌는데도 뭐 크게 슬퍼하지 않고 기뻐하는 자가 있었어요. 반면에 서울대학교에 합격했다고 기뻐하는 자가 있었어요. 그러면 왜 어떤 자는 기뻐하고 어떤 자는 떨어져도 오히려 더 좋아하느냐? 떨어져도 좋아하는 놈, 합격해도 좋아하는 놈. 떨어지는 놈 왜 좋아하냐고 물어보있기는, 서울대학교 떨어지는 바람에 미국으로 유학 갈 수 있게 되었다. 그래서 나는 더 기쁘다. 이러는 자가 있다 아닙니까? 그럼으로써 이 고집, 괴로움이라는 것은 주관적인 것이다. 이 오온 하면 뭡니까? 5개의 덩어리잖아요. 색, 수, 상, 행, 식의 덩어리. 내 몸덩어리도 지수화풍으로 뭉쳐졌다 아닙니까? 어떻게 지수화풍으로 뭉쳐지느냐에 따라서 키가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하고 몸뚱이 뚱뚱하기도 하고 뭐 잘생기니 못생기니 이렇게 해서 그 지수화풍이 어떻게 형성됐느냐.
색수상행식, 나머지도 다 덩어리로 됐다. 그 덩어리들이 어떻게 결합됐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성격과 감정 이런 것들이 다 다르다 아닙니까? 그래서 고집, 멸, 이 괴로움을, 그럼 괴로움이 왜 생겼나 했을 때 괴로움의 주원인은 애제애, 갈애, 무명행식, 명색, 육입, 갈래, 촉, 수, 애, 치, 무명, <laughs> 무명 형식, 무명 형식에다가 명색, 육입, 촉, 수, 애, 애 아닙니까? 애. 애에서 뭐가 생깁니까? 애가 나옴으로써 치가 생기고, 치가 생김으로써 뭡니까? 유가 생기고, 응? 유가 뭡니까? 업이잖아요. 그러면 생이 생기고, 그럼 노병사가 생긴다. 여기서 우리 12연기가 이제 사성제에 들어와서 보조 역할을 하죠. 12연기 따로 사성제 따로 이렇게 공부하면은 이 공부가 잘 안 되죠. 12연기라는 것은 물질적인 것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정신적인 것. 불교는 그야말로 정신이잖아요. 마음심. 근데 그거를 물질로 봐갖고 뭐 삼시에 뭐 인가설이다 계속 이러면은 조금 곤란하죠. 그래갖고 이제 그 사비구들을, 오비구들을 다 <coughs> 오비구들한테 설법을 해서 다 수다원이 되었답니까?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함. 이게 네 개의 깨달음에도 <coughs> 네 개의 등급이 있다. 이쪽에 대승불교 오면은 53개의 등급이 있다. 수다원 같으면 이쪽은 <coughs> 대승에서는 그 한의지. 진짜 그 한의지라는 이름을 정말 잘 짓고 싶어요. 저도 그 큰 스님 만나갖고 아 하는 순간에, 아 이거네 하는 순간에 온몸에 한의심이 꽉 찼어요. 한의심이 쫙 너무나 희열감, 그것이 가득 찼어요. 그 뭐 내가 깨친지 못 깨친지를 이건 뭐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스스로 환희감이 쫙 오더라고요. 이게 일지 아닙니까? 일지보살. 일지, 이지, 삼지, 사지, 오지, 육지, 칠지, 팔지, 구지, 십지까지 있는데 한의지를 일지라 그런다 아닙니까? 그럼 저도 일지가 되었다 이거. 내가 깨치 딱 하면은 뭐라고 합니까? 주변 사람들이 그럼 네 부처 됐나? 이러거든요. 부처 되려고 하면 십지 다음에 뭡니까? 또 영광인가 뭐 무슨 또 뭐 이렇게 올라간다 아닙니까? 올라가서 부처 된다. 그리고 또 일지, 이지, 삼지, 사지, 오지 그 당장 그 십지도 올라가야 되고.
부처된 게 아니죠. 그냥 깨달음의, 그러니까 바둑으로 이야기하자면은 바둑이 끝이 구단이잖아요. 그럼 내가 구단이 됐다는 이야기. 그럼 구단도 다 같은 구단이가 조훈현 구단과 다른 일반 구단하고 그러면 같나? 안 같다 이거죠. 조훈현이나 뭐 조치훈이나 구단인데 언제 뭐 10단 승급 뭐 바둑 대회도 있더라고요. 같은 구단이라 해도 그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함 등급이 있다. 그래갖고 오비구를 탁 깨치게 했는데 오비구가 다 수다원이 되었다. 그리고 가서 초전법문을 해서 다 수다원을 만들어 놓고 부처님은 두 번째 설법을 했죠. 두 번째 설법이 뭐냐 하면 무아, 무아, 내가 없다는 뜻 자체. 그럼 이 내가 없다는 것을 무아를 부처님 시절에 부처님이 꽤 강조했어요. 이 몸덩어리가 뭐냐? 똥자루다. 부처님은 이 몸을 똥자루라고 비교했어요. 똥자루. 그렇게 이 자신의 몸에 그래갖고 뭐 그 화장터 옆에 가서 앉아갖고 몸이 썩어가는 걸 관찰하고, 그게 뭐냐 했을 때, 아, 부처님 시절에 부처님이 그러죠. 나는 중도를 체득했노라. 그 당시에 보면은 이 수행자들이 참 많은데 이 수행자들이 나름대로의 종교를 갖고 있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뭐냐 하면은 부처님도 처음에 이제 선정하는 데 가봤다 아닙니까? 그 알라라 깔라라인가? 그리고 <laughs> 우발탄가 뭐 우짤통인지 뭐 하여튼 그 두 군데를 갔는데 다 그 의미가 없더라. 편안하게 앉아갖고 그게 어떻게 보면 신체적인 쾌락감을 느끼고 있다. 신체적인 쾌락. 반면에 그 당시에 인도의 주류를 이루는 것이 뭡니까? 고행주의. 자기 몸을 학대하고 이런 고행주의가 있었다. 그 부처님도 6년 동안 그 고행주의 흉내를 냈다 아닙니까? 이 극도로 고행을 닦으면은 그러면은 열반에 들 수 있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나? 그래서 6년간을 했다. 그러니까 안 되더라 이거라. 그러니까 이 쾌락을 즐기든지 고난을 즐기든지 어쨌든 간에 자기의 몸뚱어리에 집착해 있다. 숭산스님도 그러잖아요. 그 숭산스님이 대단한 분인데 그 영국의 무슨 사전에 생불, 살아있는 부처 했을 때 달라이라마하고 좀 뭐 누구랑 누구랑 해갖고 그 달라이라마하고 동급까지 올라간 사람이 숭산스님이에요. 숭산스님. 우리 뭐 일반 우리 한국 사람은 그 달라이라마와 동급인 숭산스님을 그렇게 많이 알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서울에 가면 화계사가 있다더만 거기에 아마 이제 근거를 두고 있는 스님입니다. 이분이 이제 미국 가서 포교 활동을 하는데 그랬어요. 책에 보면 그 나침판, 그 책이 있답니까? 무슨 나침판인데? 선의 나침판. 선의 나침판이라는 책이 있어요. 저도 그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숭산 스님이 뭐라 했냐 하면은 불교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자가 오면은 그 가르쳐 주기가 쉬운데 지 나름대로의 불교를 갖고 오는 자를 가르치려고 하면 그거 다 엉터리 불교를 다 지워야 돼. 그게 힘들다 이거라. 부처님 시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혀 모르는 자가 타고 오면은 부처님이 한마디 해주면 바로 깨치는데 뭐 불을 숭배한다든가 물을 숭배한다든가 아니면 고행을 통해서 업장을 녹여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자들이 부처님한테 와서 기이한다 아닙니까? 부처님 제자가 되겠습니다. 그럼 부처님 제자가 됐으면 이 머리가 완전 탁 세탁이 돼야 되는데 그렇진 않다. 머릿속에는 뭐가 들어앉았습니까? 신도 들어앉았고 윤회도 들어앉아 있고 열호 그 자아도 들어있고 그 뭡니까? 내 자아 내라는 그거 그 뭐라고 하십니까? 들어앉았다. 윤회, 솔, 신, 자아, 그 아트만이가 아트만. <laughs> 아트만이라는 게 있다고 보고 무아가 아니고 유아라고 생각하고 있다. 이건 말. 그런 엉터리를 생각을 다 지우고 새로 가르쳐 주려고 하니 부처님이 또 힘이 들었다. 그래서 무아를 강조하는 것은 뭐냐? 네가 지금 그 고행을 하든지 뭐 쾌락을 즐기든지 어쨌든 너라는 그 색수상행식 오온에 집착돼 있다. 그 오온에 집착돼 있어 갖고는 깨달지를 못한다. 부처님이 그 능엄경에 이런 이야기 했어요. 아난아, 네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 하니까 아난이 내 몸속에 있습니다. 그럼 네 몸속에 있으면 그럼 창자도 다 보이나? 내 그 마음은 밖에 있습니다. 그럼 네 밖에 있으면 그럼 네 안에서 생각하고 뭐 하고 하는 것 그럼 네 다 아나? 네 마음이 다 아나? 아이고 내 눈 속 눈 있는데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7번을 말했다닙니까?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장에 들어가면은 아난아, 마음이란 게 무엇인고? 이제 묻는다닙니까? 아니, 마음이 무엇인고? 그럼 뭐 색수상행식 이걸 오온이고 나다. 부처님은 이렇게 했어요. 이 나다. 그렇지만 나라고 말하지만 나라고 할 수 있는 실체가 없다. 자동차라고 말하지만은 자동차라고 말할 수 있는 게 분해해버리면은 분해해갖고 발통을 떡 들고 이게 자동차입니다. 말이 안 된다. 그렇다고 해서 자동차가 안 굴러가나? 굴러가고 있다. 그래갖고 자동차는 없지만 자동차는 굴러가고 있다.
그래서 부처님 같은 경우도 이 깨치면은 충분히 자기 말이 이해가 되는데 깨치지 못한 자들, 그러니까 부처님이 깨치고 그 중생들을 깨닫게 해주려고 보니까 이 수준이 초등학생도 못 돼가 있더라. 제가 그 깨달음을 얻고 싶어갖고 큰 스님을 찾아뵀어요. 그리고 큰 스님하고 독대를 딱 했어요. 그리고 큰 스님이 내보고 그러더라고. 왜 왔어요? 그러고. 예, 깨치려고 왔습니다. 깨달으려고 왔습니다. 이랬거든. 그래요? 무엇을 깨닫고 싶은데요? 아니, 깨달음이죠. 깨달음에 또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답을 줘야 내가, 자, 문제를 내야 내가 답을 하지 않겠습니까? 무엇을 깨닫고 싶다 했을 때 그 무엇을 내가 깨닫게 해줄 수 있다. 이런. 그러고 나는, 어이구, 나는 깨닫고 싶어서 왔을 뿐이지 무엇을 깨닫고자 하는 그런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참나를 찾는 것을 깨닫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아, 그래요? 그럼 저도 참나를 찾게 해줬어요. 이렇게 됐답니까? 그러니까 부처님이 그 설법을 하더라도 이 초등학생들한테 미분적분을 가르칠 수는 없다 아닙니까? 초등학생한테 뭐 저기 <clears throat> 1학년짜리한테 구구단을 못 가르친다 아닙니까? 어느 정도 수준이 되어 올라와야. 그 과거의 성철 스님 생각이 나는데, 성철 스님이 맨날 이야기, 이 사람들아 자꾸 내 법문이 어렵다 어렵다 하지 말고 네 놈들이 공부를 좀 해라. 공부를 좀 해갖고 네 수준이 좀 올라와야 되는 거지. 내가 어디까지 내려가야 되노? 내 1층까지 내려왔으면 됐지. 내가 지하실까지 내려가야 되나? 이렇게. <laughs> 그래서 그 부처님이 이 무아라든가 이 몸뚱이 그 사념처를 강조하고 한 것이 너무 사람들이 자기 몸에 색수상 행식, 그러니까 오온에 너무 집착되어 있으니까, 오온에 집착되어 있는데 참나가 있다고 암만 이야기한들 그 참나를 못 본다 아닙니까? 오온이란 것은 그 손님에 불과하다. 참나가 주인이다. 손님이란 건 뭡니까? 왔다가 가는 거라. 왔다가 가는 대표적인 게 뭡니까? 생각. 생각이 나라고 생각하는데 생각, 느낌 뭐 이런 것들이 색, 수상, 행, 식이 나라고 말하는데 색이라는 내 몸덩어리잖아요. 이 몸도 나이가 좀 들어보면 지금 저 나이쯤 되면은 이 몸덩어리가 내 말 듣습니까? 이제 내 말 안 들어요. <laughs> 내 말도 안 듣는데 어떻게 이 몸덩어리가 내 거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빨 아프면 아프지 마라 하면 안 아프나? 다리 걷다가 걸음 걸어가다가 다리가 아파갖고 쉬어야 돼요. 좀 더 가자고 내가 이야기해도 아파서 못 가요. 그럼 내 끼 아니잖아. 이제 젊을 때는 뭐 심신일체라 해갖고 자기 건지를 생각하지만 조금 더 나이 들어갖고 이제 60 넘어가고 70 가고 80대 가면 이 몸덩어리가 자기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제 확실하게. 그럼 색수상 행식은 그럼 영원하나? 그것도 왔다 간다. 왔다 가니 그것도 주인이 될 수 없지. 그리고 진짜 주인은 그럼 뭐냐?
여의한 자가 누구냐? 여의한 자. 제가 이 잘하는 우리 큰 스님한테 배운 건데, 소리가 있죠? 소리 있잖아. 소리가 났다 이거. 그러면 이 소리가 났는데 아까 그 소리가 지금 있습니까? 사라지고 없습니다. 그러면 아까 그 소리를 들었던 그 자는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 응? 있죠. 탁 하면 소리 듣고 소리 들었던 그 자는 지금 또 여의하다. 자, 내가 이렇게도 보고 이렇게도 이렇게도 보고 이렇게도 보고 움직이면서 봤어요. 그러나 보고 있는 자, 견성, 보는 성품, 그 보는 성품 움직였습니까? 그냥 그대로 그대로 의요했다. 응? 그게 참나다. 응? 이런 이야기. 그래서 참나와 부처님이 왜 그렇게 무한히 뭐 그런 것을 강조했느냐 했을 때, 그 당시 부처님의 제자들이 자신의 자아, 몸뚱아리 거기에 너무 집착돼 있어 갖고, 그래갖고 중도를 강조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너 몸뚱아리는 색수상 행식, 그 뭡니까, 그 반야심경에 돌자. 조견 오온 개공, 조견 오온 개공. 오온을 비추어 보니까 공이더라 이거라. 응? 그럼으로써 도 일체고행이잖아요. 그러니까 반야심경을 달달달달달 내보다 더 잘 외우는 사람한테 반야심경에 대해서 그 뭐 색즉시공이고 공즉시색이라는 것은 무슨 뜻인가요? 전혀 잘 몰라요. 모르고 외우는 거는 그거 참 그 미신이잖아요. 모르고 믿는 거, 그 미신에 불과합니다. 미신과 과학의 차이는 뭡니까? 부처님은 그래 이렇게 합니다. 보라, 오너라. 나는 오면은 보여주겠다. 그리고 증명해주겠다. 그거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뭐 믿고 외우고 뭐 절하고 해가지고 될 일이 아니, 정말 깨치고자 한다면은 깊게 자기 자신을 사유하고 주인이 누구고 손님이 누구인지를 아주 깊게 탁 알아채는 게 위빠사나. 저도 위빠사나 오늘 요 책을 소개했나? 요렇게? <laughs> 이 책도 한번 읽어보면은 공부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